절망의 아들들, 나의 절망의 아들들아, 너희가 어찌 한 대라도 더 맞으려고 악을 행하며 나를 떠나 음행하느냐. 시온의 딸들아, 너희는 어찌하여 세상으로 나아가 나를 저버리고 이방인들과 음행을 일삼고 포도주에 취해 갈 길을 잊어버렸는고. 시온의 딸들아, 사랑하는 나의 신부여, 내게로 돌아오라. 저 날이 어두워지기 전에, 저 날이 땅에 떨어지기 전에 모두 내게로 돌아오라. 그럼 용서하겠노라. 그렇지 아니하면 나의 진노는 무섭고 두렵노라. 내 앞에선 떨지 않는 자가 없으며 내 앞에선 모두 녹아내리는구나. 나의 자녀, 나의 사랑하는 아들들아, 속히 속히 돌아오라. 아멘.